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많은 은준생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인턴이죠. 상반기 기업은행 인턴 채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 공채랑 겹치면서 저한테 뭐 같이 써도 되냐 이런 문의들을 굉장히 많이 주실 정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이 뜨거운 은행 중 하나인데요. 여러분, 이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는요, 어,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아낸 자기소개서가 합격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별다르게 첨삭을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특강 보시면서 여러분이 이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반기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할 텐데요. 강의 시간이 많이 길 것 같지는 않아요. 문항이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더 여러분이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보다는 여러분이 어떤 소재를 선별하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강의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 번 문항부터 살펴볼게요. 이백오십 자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인물, 소설 또는 영화의 인물을 포함해서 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왜 그 사람을 택했는지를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에서 내가 결론적으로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고 싶은지를 이 문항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 나는 좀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걸 드러내고 싶어. 그러면은 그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하고 비슷한 영화 속 인물이나 소설 속 인물 혹은 그 외의 인물을 찾아서 기재를 해주시고, 아니면 나는 좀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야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이거랑 또 비슷한 인물을 찾아서 작성을 해주시고, 이거는 면접 문항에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 묻는 질문 있죠. 이거랑 비슷한 질문입니다. 가장 존경하는 인물을 묻는 이유는 이 인물을 존경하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서 묻는 것처럼 이 문항도 어떤 인물인지도 중요하지만 왜 이 인물과 내가 비슷한지, 왜 이 인물을 선정했는지 여러분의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먼저 나를 정리하시고 또 아이비케이가 어떤 사람을 좋아할지를 먼저 정리를 해보세요. 이렇게 마인드맵을 막 그려나가면서 나는 어떤 사람이고 아이비케이는 어떤 사람을 좋아할지를 정리한 다음에 얘를 일치시켜서, 아, 그러면은 나는 아이비케이에서 원하는 모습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모습들 중에 주로 나는 뭐 창조적 열정이란 말이 있으면 나는 좀 창조적 열정을 드러내는 사람이고 싶다. 그러면 이 창조적 열정은 뭘까? 의미를 정의하고, 이 의미를 정의한 다음에 그래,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이런 걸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지를 찾아서 쭉 정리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아이비케이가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마인드맵으로 그려 나간 다음에 일치하는 포인트를 찾아서, 아, 이 의미가 뭘까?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를 정의하고 그와 비슷한 사람을 찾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요, 여기에서 지금 적은 답변이 나를 가장 잘 드러내는 문항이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면접 컨설팅 하면 항상 어, 여러분 컨셉을 잡아야 이후 답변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아, 나는 좀 책임감 있는 사람, 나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 어, 나는 좀 봉사를 잘하는 사람, 잘 나누는 사람, 이렇게 컨셉을 딱 잡고 그 뒤 문항으로 계속 넘어가게 되면 아, 맞다, 나 이런 사람이었지 라고 하면서 문항을 정리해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일 번 문항 글자 수는 작지만 조금 더 공을 들여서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세 가지 볼게요. 가장 잘 표현할 수 인물, 있는 인물이 누군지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인물의 특징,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한 이유. 내가 우리 이 예로 볼게요. 내가 창조적 열정을 강조하고 싶어서 창조적 열정을 가진 사람을 A라는 사람을 택했어요. 그럼 이 A라는 사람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길래 창조적 열정을 잘 드러낼 수 있는지도 정리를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내가 이 인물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나의 근거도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결국 제가 뭐 이렇게 쭉 작성을 해드렸지만 위에 일, 이, 삼 내용을 순서대로 포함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어떤 사람과 비슷하고 그 이유는 뭐고 내가 이래서 비슷하다. 이것만 쭉 일, 이, 삼 순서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아요. 이 일, 이, 삼만 포함해서 작성해주시면 일 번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항 넘어가 볼게요. 취업을 제외하고 본인이 꼭 이루고 싶은 삶의 목표가 무엇이고 왜 어떻게 이뤄나갈지를 작성을 하라고 합니다. 천 바이트 한 오백 자 정도네요. 자, 이거는 뭐냐면요. 결국 개인적인 삶의 목표를 드러내는 거예요. 내 삶의 목표가 어떤 거다. 개인적으로 내가 취업 말고 살면서 이런 걸 꼭 해보고 싶다. 근데 이 안에 여러분의 개인의 성향과 가치관 그리고 지향점이 묻어난다는 거 잊지 말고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아, 저는 죽기 전에 꼭 엄청 큰 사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극단적이지만 이렇게 한다면은 아, 이 사람은 굉장히 도전적인 성향이 있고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되게 욕심, 어떻게 보면은 그 열정 의지가 많은 사람이구나 라고 해석이 되겠죠. 여러분이 이런 것처럼 하나의 목표를 정하면 이 안에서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우리 일 번에서 어떤 사람인지 드러내고 싶다고 정리를 했죠. 그 방향과 비슷하게 목표를 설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은행원에게 어떤 성향이 필요한지를 일 차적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 성향과 비슷한 성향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은행원에게는 뭐 꼼꼼하게 잘 설명하는 성향이 필요한데 나는 이와 비슷하게 어떤 걸 잘할 수 있고 이것과 관련해서 나는 결국 죽기 전에 이런 걸 해보고 싶어. 이렇게 흐름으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어려우시다면 내가 즐겨하는 거, 내 취미가 뭔지를 쭉 정리를 해보시고 이 취미 안에서 위에 은행원에게 필요한 성향과 비슷한 내용을 찾아서 목표를 설정을 해주세요. 웬만하면은 이런 큰 사업 이런 것도 좋지만 회사를 다니면서도 이룰 수 있는 것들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지난 인턴 자기소개서 작성하신 분은 어떻게 보면 그 일 번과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결국은 꼭 이루고 싶은 삶의 목표가 뭔지 일 번, 그리고 이 번, 내가 왜 이걸 이루고 싶은지, 삼 번, 하고 있는 노력과 어떻게 할지, 이걸 순서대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서는요, 그냥 두 가지씩 일, 이, 삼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볼게요. 네, 저는 어떠한 이 목표를 어떻게 이뤄보고 싶습니다. 나는 이 목표를 이루고 싶어. 먼저 두 가지씩 던져주신 다음에 내가 어떠한 경험 혹은 취미들을 하면서 이, 이 목표가 되는 행위를 하면서 이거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 부분이 안 가실 것 같아서. 예를 들어 내 인생의 목표는 마라톤 완주다. 이건 정말 예시예요. 예시대로 나는 마라톤 완주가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마라톤 완주가 하고 싶어. 왜냐하면 내가 어떠한 경험을 했었는데 뭐 달리기 뭐 이런 취미를 하면서 와, 이 달리기가 어떠한 측면에서 굉장히 매력 있고 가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또한 이는 어떠한 장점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내가 이런 목표를 수립했습니다. 내가 달리기를 해보니까 아, 달리기에는 이러한 장점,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나는 아 그래 그럼 죽기 전에 마라톤 완주를 한번 해보자 라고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현재 어떻게 노력하고 있으며 내가 첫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 어떻게 단계별로 노력해서 목표를 이루어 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웬만하면 회사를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여러분의 취미 중에서 목표를 잡고 설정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결국 이 일, 이, 삼만 정리한다면 이 오백 자는 쉽게 작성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빠르게 다른 문항 넘어갈게요. 아, 저 이 문항 보고 아, 진짜 이 지원자분들 굉장히 어려우시겠다라고 걱정을 좀 했었는데요. 본인이 씨이오라면 인턴을 채용하는 기준은 무엇이고 오 주간의 근무 기간 동안 인턴에게 어떤 업무를 부여하는 게 적합한지를 천오백 바이트 약 칠백에서 팔백 자 사이로 작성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요, 이게 면접 질문에서 뭐와 비슷하다고 생각했냐면요. 본인을 채용하는, 채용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과 비슷한 양상을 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본인을 채용해야 하는 이유는 결국 뭐냐면 자신의 차별화된 강점을 묻는 질문이거든요. 내가 널 왜 채용해야 돼? 여기 있는 애들 다 비슷하지만 난 이 점에서 뛰어나 라고 말하는 게 이 질문인데 이것도 조금 비슷한 양상을 띈다고 생각했어요. 밑에 살펴볼게요. 내가 다른 지원자에 대비해서 잘 준비된 혹은 차별화된 강점을 찾아주세요. 왜냐면 이 문항 통해서 인턴은 어떤 사람을 뽑아야 돼? 왜? 내가 이런 강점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라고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걸 먼저 찾아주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저는 만약에 저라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의 인턴은 이 분야에 이 산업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보고 그 기준을 삼아 뽑을 것 같다. 뭐 비슷한 경험들을 많이 했다는 점이 나의 강점이에요. 이렇게 삼은 이유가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은행업 제외라고 했지만 우리 은행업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은행업 인턴을 뽑을 거면 나는 왜 이 금융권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가 궁금할 것 같아요. 라고 기준을 세웠어. 왜냐면 나 자체가 나 뽑아야 돼. 왜냐면 내가 은행업은 아니지만 이 비슷한 뭐 부동산, 증권 뭐 이런 쪽에서 업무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금융권에 대해서 정말 이 현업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 안에서 이 경험을 하면서 아, 금융권의 중요성을 파악했기 때문에 정말 이 금융권의 중요성을 진정으로 이해한 만큼 잘 할 수 있어. 이런 흐름으로 풀어나갈 수가 있겠죠. 이런 것처럼 내가 비슷한 경험을 많이 했다는 점이 나의 강점, 이런 식으로 나의 강점을 설정한 다음에 이 강점을 활용해서 내가 기준을 세워주시는, 강점부터 찾고 기준을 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연결을 짓냐면 내가 생각하는 인턴을 뽑는 이유와 위에와 연결을 지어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왜 찾냐면 어떤 업무 시킬 거냐는 질문 있죠. 이것 때문에 묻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대체 기업은행에서 인턴을 왜 뽑을까? 혹은 회사에서 인턴을 왜 뽑을까? 인턴은 회사에서 왜 필요할까를 생각해 보신 다음에 아, 인턴은 회사에서 뭐 예를 들어서 배워야 하는 입장이 있기 때문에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이런 업무를 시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 분야에서 산업을 관심, 산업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뭐냐? 이 가-, 산업에 관심을 갖게 된 걸 기준으로 뽑겠다라고 우리가 작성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은, 아, 그러면은 내가 생각하는 인턴을 뽑는 이유는 뭐 예를 들어서 금융업을 배우기 위해서니까, 이 산업이 뭔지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니까, 우리 비슷한 경험 많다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은 정말 그 금융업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는 어떤 서류 업무 처리는 어떤 업무를 중점으로 시키겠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결부지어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결론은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내가 한 경험을 일 차적으로 정리를 해주시면서 이 경험 안에서 나의 강점을 찾아주시고요. 이 강점을 기반으로 기준을 세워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준을 확인하기 위한 어떤 업무를 부여하겠다라고 이 문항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결국은 인턴을 채용하는 기준, 세운 이유, 부여하고 싶은 업무, 그 이유를 순서대로 정리한 다음에 그냥 그대로 여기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떠한 인턴을 채용하기 위해서는 뭐 새로운 산업을 처음 접하는 이러한 인턴을 채용하기 위해서는 이 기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두 갈씩으로 기준 말씀해 주시고요. 인턴은 어떠한 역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내가 생각한 기준을 세운 이유. 이에 제가 씨이오라면 어떠한 업무를 부여하겠습니다. 어떠한 업무를 통해서 어, 뭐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어떠한 경험을 통해 이 기준에 부합할 수 있었습니다. 인턴으로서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기준이고 왜 이 기준이 필요한지 말해주고 어떤 업무를 부여하고 싶고 이 업무를 부여한 이유는 뭐고요. 결국은 나는 이 기준에 부합하고 이 업무 부여되면 열심히 할 거예요. 라는 순으로 쭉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문항 살펴볼게요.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직장생활과 피하고 싶은 직장생활이래요. 천오백 바이트고요. 결국은 이 문항은 내가 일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가 뭔지를 생각해보고 작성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단순한 단어가 아닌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걸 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문항을 보고 그래, 기업은행은 협업하는 사람 좋아한다고 하니까 난 협업을 써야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단순히 협업이라고 작성하시기보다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아이디어를 나누는 조직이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형용사로 풀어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여러분이 정 어떤 기준이 좋을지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뭐 예를 들어 능동적, 수동적, 수평적, 수직적, 협업, 일방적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서 좀 반대가 되는 개념으로 생각하셔서 이거를 위에처럼 풀어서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 근거 생각해 주시고 기준, 이유, 경험 순으로 작성하라고 되어 있어요. 밑에서 계속 설명드릴게요. 가장 이상적인 직장생활 기준, 이유와 경험, 피하고 싶은 직장생활 기준, 이유와 경험 이 네 가지 정리한 다음에 바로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직장생활에서 이 번, 이 일 번이 뭐였죠? 이상적인 직장생활 기준은 가장 이상적인 직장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할 때 뭐를 이뤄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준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나 해봤어. 내가 실제 어떤 조직에서 활동하며 이 기준에 맞춰서 업무에 했을 때 성과를 낼 수 있었어. 이렇게 내가 경험한 것처럼 이러한 조직일 때 더 성과를 잘 낼 수 있어. 반면 내가 피하고 싶다고 생각한 그 기준 있지? 그 기준의 조직에서 일할 때 어우, 좀 난 좀 어려웠어. 왜냐면 어떠한 이유로 피해를 끼, 조직에 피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이야. 왜냐면 나 경험해봤거든. 경험했는데 이렇게 업무를 해보니까 조금 결과가 아쉽더라. 그래서 이를 통해 어떠한 이 피하고 싶은 기준의 조직은 좀 근무하기가 어렵다라고 나는 생각을 했어. 이 어떠한 조직은 이러한 성장, 조직의 발전과 성장을 불러와. 그렇기 때문에 입행 후에 나는 어떤 업무 분위기 조성에 이바지하며 어떠한 인턴이 될 거야 라고 쭉 풀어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제가 위에서 설명드린 이 부분을 어떻게 정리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고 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빠르게 오 번 문항, 마지막 문항 살펴볼게요. 희생해야 하는 공존과 살아남는 생존, 경험했던 사례를 천오백 바이트로 작성하는데요. 여러분이 공존을 생, 선택하시든 생존을 선택하시든 결국 중요한 거는 경험이에요. 여러분이 어떤 사례를 경험했고 이 어떤 근거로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는지가 이 문항에서 중요하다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희생을 했던 경험 혹은 나의 생존으로 인해 다른 사람이 도움받았던 경험을 생각해서 한번 풀어봐 주시고요. 이 경험을 통해서 상황에 대한 단서를 생각해 주세요. 밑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는 어떠한 형용사한 공존이 혹은 생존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서 나의 선택에 대한 당위성을 조금 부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죠.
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과 그 이유, 그리고 관련된 사례, 그리고 사례 안에서 공존과 생존을 선택한 이유, 결과와 느낀 점을 먼저 작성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소재를 선별하는지, 그리고 내가 공존이든 생존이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여러분의 근거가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살펴볼게요. 어떠한 상황에서 공존 생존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떠, 어떠한 상황에서 나는 공존 생존, 우리 단서 정했죠? 예를 들어서 나의, 내가 조직을 리더하고 있을 때, 내가 조직을 리더하고 있을 때에는 내가 살아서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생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단서 달아주시고요. 물론 생존 혹은 반대죠. 내가 공존을 택했으면 생존을 작성해주시고 생존을 택했으면 공존을 여기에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 반대되는 건 역시 어떠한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떠한 상황에서는 이 단서에서는 어떠하기 때문에 공존 혹은 생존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경험을 해봤어. 이 경험 당시 내가 공존을 선택하면서 조직에 어떠한 성과를 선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거를 선택하면서 어떤 결과를 낸 적이 있는데 당시 이러한 상황이었어. 그래서 내가 반대되는 걸 사실 처음에 선택하려고 했었다. 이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했었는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앞에서 선택한 그 공존 혹은 생존이 조금 더 나을 것 같더라. 그래서 공존 생존을 택하여 어떤 성과를 도출할 수 있었어. 그 결과 어떤 성과를 도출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 이 공존, 생존은 오히려 더 중요하다는 걸 난 깨닫게 되었어. 또 어떠한 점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 입행 후에도 내가 어떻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거야 라는 걸 이 문항에 풀어주시는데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 조직. 조직을 위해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여러분의 선택의 당위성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풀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짧을 거라고 했는데 또 이것저것 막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강의가 길어졌네요. 여러분 강의 배속 조금 빨리 하시더라도 꼭 음성 들으시면서 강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기업은행 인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음, 정말 여러분 자체를 돌아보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나갈 때 합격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천천히 제가 이런 부분에 작성한 거 풀어나가 보시면서 자기소개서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